그리운 이름 물메. 700년 동안 봄이 왔다. 아니, 겨울도 왔었다. 이름 모를 꽃들을 피웠다 지어낸 살아간 이야기들. 곰솔 밑동에 배어 저수지를 바라보 역사를 얘기한다. 바람은 어떠한가? 사라오 필리오 양담은 입술로 다가선 그 입김에 당동 팽나무 맥없이 쓰러지고 다시 세움을 키운 사삼이 길목에서도 우린 하나로 지켜냈다.
혼자선 알 수 없는 야릇한 기분, 천만 번 또 들어도 기분 좋은 말 사랑해. 사랑하는 마음보다 신나는 건 없을걸. 밀려오는 그 마음보다 포근한 건 없을걸.
너무나 많은 길을 위해서 나는 철없이 꽃길을 가는 아이처럼 옥빛 하늘 멀리 날아
보여야
혼자선 알 수 없는 야릇한 행복, 억만 번 또 들어도 기분 좋은 말 사랑해. 사랑하는 마음보다 신나는 건 없을걸. 스쳐닿는 그 손끝보다 짜릿한 건 없을걸. 짜릿한 건 없을걸. 짜릿한 건 없을걸.
지금 애인이
둘째지.
벗겨지자.
푸른 파도를 가르는 흰 돛단 배처럼 그대 그리고 나 낙엽 떨어진 그 길을 정답게 걸었던 그대 그리고 나 흰눈 내리는 겨울을 좋아했던 그대 그리고 나.